안녕하세요. 닥터U 유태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내가 가진 것 쉽게 하기입니다. 내가 가진 것이라고 하면은 보통 이제 소유나 재산, 돈 이런 것들을 많이들 생각하시죠. 그런데 이 소유 말고도요, 네 가지가 더 있습니다. 이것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네 가지의 첫 번째는 당연히 내 몸맘입니다. 이거야말로 정말로 내가 정말 소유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나는 또 가족이 있고요, 친구가 있고요, 동료가 있고요, 또 내가 소속된 직장이라든지 학교라든지 내가 소속된 사회가 있습니다. 네, 그들과의 관계를 갖다가 인맥이라고 하죠. 이게 다 내가 갖고 있는 관계입니다. 또한 내 몸마음을 가지고 나는 성취를 합니다. 이 또한 내가 갖고 있는 거죠. 학업을 한다든지 일을 한다든지 아니면 양육 돌봄을 한다든지 아니면 돈을 번다든지, 네, 이를 통해서 내가 능력이 생기죠. 내가 남의 인정을 받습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명예도 생깁니다. 다 합쳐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죠. 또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내가 속한 사회, 그리고 내가 접하는 문물 환경입니다. 이 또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죠. 만약에 내가 다른 나라의 국민이다. 그러면 다른 사회, 다른 문물, 다른 환경을 가지고 있겠죠. 네, 그래서 이것이 네 번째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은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내가 과거에 가지고 있었던 것이라든지 아니면은 남이 가지고 있는 것이라든지, 아, 나는 이만큼은 갖고 있어야 돼 라고 내가 생각하는 것이 아니죠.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것, 이 순간에 가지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가지고 있는 것 중에는요, 내가 사실은 빚도 있고 신세라는 것도 있습니다. 내가 남이나 사회에 진 빚이나 신세, 이것도 사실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죠. 네, 한 사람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가지고 있는 것, 이것은 이제 어떻게 변화가 될까요? 네, 이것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어날 때는 정말 몸만 가지고 태어납니다. 이 몸은 부모로부터 받은 것이 되겠죠. 그리고 성장하는 동안은 다 사실 부모로부터 받습니다. 그래서 성장이 된 후에는 이제 내가 만들어 가는데요. 사실은 또 계속 받기도 합니다. 부모나 가족이나 친지로부터 받기도 하고요. 사회로부터 어떠한 자선단체로부터 받기도 합니다. 네, 이건 이제 계속적으로 지속되기도 하죠.
그런데 상당 부분은 내가 만든 것이 됩니다. 그래서 계속 만들어 가다가 어느 이제 나이에 이르잖아요. 사람에 따라서 그게 다 다르긴 하겠지만은 그 다음부터는 더 이상 만들지를 않고 지키려고만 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사실은 이제 잃게 되는 거죠. 이제 점점 잃게 돼가지고 이제 죽을 때 남는 게 이 정도가 되는데요. 이 정도를 남기고 죽는 것을, 죽으면 이제 내게 아니죠. 그걸 이제 유산이라고 합니다. 네, 이 유산은 남은 사람한테, 가족이나 또는 사회한테 도움이 되기도 하고 이롭기도 하고, 만약에 그게 빚이라고 한다면은, 빚과 신세라고 한다면은 부담이 되기도 하고 해롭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죽고 나서 내가 소유한 건 뭐가 될까요? 유산은 내가 소유한 게 아니라는 거죠. 내가 남긴 유물, 그거 내가 가진 게 아닙니다. 내 무덤, 이것도 내가 가진 게 아니죠. 유산이죠. 내 유골, 네, 이제 내 몸은 이제 다 없어지고요. 살은 없어지고 뼈만 남잖아요. 그 내 유골, 이것도 내가 가진 게 없죠. 태어날 때는 그래도 몸만 가지고 태어나는데요. 죽을 때는 나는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게 됩니다. 이 내가 가진 것은요, 사람마다 당연히 다르겠죠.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태어나서 비슷하게 태어나지만은 어떤 사람들은 이제 적게 받고 적게 만들고 그래서 잃을 것도 적고 이렇게 되는 거죠. 또 한 중간 정도 되는 사람도 있고요. 아주 많은 것을 갖다가 받고 또는 이룬 사람도 만든 사람도 있겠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죽을 때 자기 소유는 아무것도 없게 됩니다. 이렇게 일생을 살다 보면은요, 가진 것도 또 항상 이렇게 일정해 가는 것도 아닙니다. 이것도 더 가졌다가 덜 가졌다가 폭이 이렇게 좁을 수도 있고 또 폭이 이렇게 아주 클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클 수도 있고 이게 사람마다 다 다른 것이죠. 이렇게 나는 5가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5가지 때문에 내가 힘들다면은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많은 경우가 있겠습니다만은 그 경우 5가지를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경우는요, 당장 내 가진 것 때문에 힘든 겁니다. 네, 가진 것 때문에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빚이 있다. 네, 빚 때문에 빚 독촉이 오고 압류가 들어오고 내 생활이 붕괴된다. 그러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내 몸, 마음이 당장 질병과 고통이 있다. 이것도 힘든 거죠. 내가 하는 일이 잘 안 된다. 이것도 고통이 되는 거고요. 내가 하는 관계가 잘 안 된다. 이것도 고통이 되는 거죠. 내가 속한 사회, 문물, 환경이 어떠한 재난에 닥쳤다. 이래도 내가 힘들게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첫 번째 경우가 되겠고요. 두 번째 경우는 내가 가진 것을 잃었을 때입니다. 내가 재산을 잃었을 때 또는 건강을 잃었을 때, 아니면은 내가 직업을 잃었을 때, 아니면은 친구와 헤어졌을 때, 또는 가족을 잃었을 때 등등입니다. 이렇게 잃었을 때가 두 번째가 되겠고요. 세 번째는 내가 덜 가졌을 때입니다. 이것은 정말 내가 덜 가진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은 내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내가 덜 가졌다고 생각을 해서 남이 나를 그렇게 덜 가진 사람으로 취급을 한다는 거죠. 네, 그렇게 뭐 무시하거나 깔보거나 아니면은 끼워주지 않거나, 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사실은 많이 있습니다. 또 내가 덜 가졌다고 느껴서 뭐 나 자신을 싫어하고 미워하고, <laughs> 네, 불만이고, 네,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게 다 합쳐서 덜 가진 경우가 되겠죠. 네 번째는요, 너무 많이 가진 겁니다. 네, 거꾸로 너무 많이 가지니까 어떻게 돼요? 관리하기가 힘듭니다. 이렇게 재산과 뭐 집도 가진 게 굉장히 많아요, 집안에도. 그러면은 이게 뭐 다 이게 걸리적거립니다. 뭐 부딪히기도 하고 정리하기가 너무 힘들죠. 청소하기도 힘듭니다. 내가 갖고 있는 것들을 다 이렇게 돌보기도 힘들고요. 내가 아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 여기서 만나자 그러고 저기서 만나자 그러면은 다 이렇게 쫓아다니기가, 모임에 참석하기가 정말 힘듭니다. 네, 이것도 힘들죠. 또 내가 버린 일이 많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것 또한 정리하기가 힘들죠. 네, 이렇게 가진 게 많아도 또 관리하기가 힘든 겁니다. 다섯 번째는요, 내 가진 것이 많은 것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이 나한테 해를 끼치려고 합니다. 어떤 경우일까요? 네, 사람들이 시기를 합니다. 네, 부러워도 하지만은 뒷면에 보면 시기를 해서 어떻게 하든지 나를 끌어내리려고 합니다. 그러거나 아니면은 아예 적극적으로 내가 가진 것을 갖다가 뺏으려고도 하죠. 네, 그래서 나를 괴롭힙니다. 네, 이런 경우들이 내가 가진 것 때문에 힘든 경우인데요. 예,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은 내가 가진 것을 쉽게 하기를 할까요? 예, 이것을 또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핵심은요, 내가 가진 것의 여섯 번째, 예, 그 여섯 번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뭘 더 가졌을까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섯 개를 갖고 있다 그랬잖아요. 소유, 내 몸, 맘, 내 관계, 내 성취, 내 사회, 문물, 환경. 이것을 내가 어떻게 보느냐? 네, 이것을 내 관점이라고 합니다. 내 관점도 나만 갖고 있는 거거든요. 네, 남이 갖고 있는 건 남의 관점이 되겠죠. 내 관점, 내가 가진 것. 그래서 내가 가진 것의 여섯 번째가 내 관점입니다. 이 내 관점은 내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관점 높이기라고 하는 겁니다. 나한테 뭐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집니다. 매일매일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죠. 그런데 내 관점 기준이 한 이 정도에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그 이상에서 벌어지는 일들은 전부 다 어떤 일이 되겠어요? 큰 일이 되겠죠. 예, 그런데 내 관점 기준이 이렇게 높습니다. 예, 그러면은 매일매일 일어나는 이 일들은 어떤 일들이 될까요? 네, 일상이 됩니다. 네, 이게 바로 관점 기준 높이기고요. 이것은 내가 바로 바꿀 수 있습니다. 내 관점 기준 높이기. 네, 두 번째는요. 이제 내가 덜 가졌다라는 겁니다. 내가 덜 가졌다라는 것은 나는 남보다 못 가졌다 이런 거거든요. 네, 그럴 때가 이런 거죠. 나는 이만큼밖에 안 갖고 있고 남은 이만큼이나 갖고 있어. 이렇게 비교를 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나는 남보다 못 가졌다라는 거죠. 그런데 잘 살펴보면은요, 네, 이렇습니다. 내가 안 가진 것과 이 사람이 가진 것을 이제 비교를 한 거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을 잘 보면은요, 그 사람도 아까 5가지를 잘 보면은요, 안 가진 게 있습니다. 반드시 안 가진 게 있거든요. 네. 그런데 그 안 가진 것을 갖다 잘 살펴보면은 나는 이만큼이나 갖고 있거든요. 이것을 한꺼번에 비교하는 것, 네, 이걸 이제 전체 비교라고 하는 거죠. 사실은 덜 가진 게 아니고요, 뭐 못지않게 가졌거나 더 가진 것이 되는 거죠. 또 한 가지 이제 방법이 객관 비교라고 하는 겁니다. 많은 분들한테 물어보면은요, 나는 보통이거나 보통보다 못하다, 남보다 덜 가졌거나 뭐 남 정도 가졌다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그것의 그 준거, 비교의 대상이 주위입니다. 주위 사람보다 내가 덜 가졌거나 뭐 비슷하게 가졌다. 근데 정말 주위 사람들을 갖다가 다 살펴보면은, 예, 주위 사람들 비교를 해보면은, 네, 내가 70% 수준에서 중간 정도가 아닙니다. 주위 사람들의 중에서 70% 상위에 속하는 거죠. 만약에 지역에 있는 사람들 비교를 한다, 뭐 서울이면 서울, 부산이면 부산, 광주면 광주와 비교를 한다 그러면은 네, 80%가 되고요. 한국과 비교하면은 이제 상위 10%가 됩니다. 한국 전체하고 비교하면은요. 만약에 전 세계 인구랑 비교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laughs> 네, 내가 가진 것은 네, 상위 1%에 해당이 됩니다. 이를 이제 객관 비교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내가 가진 것이 많을 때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네, 그러면은 당연히 줄이면 되겠죠. 그 줄이는 기준이 나한테 불필요한 겁니다. 네, 불필요한 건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겠죠. 네, 그게 뭐가 됐던, 뭐 내가 버린 일이 됐던, 내가 아는 사람이 됐던, 내가 소유하는 것이 됐던, 어떤 것이든 내가 불필요한 것은 내가 가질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하든지 남을 주든지, 남을 주면 이제 기부가 되겠죠. 네, 자선이 되고요. 아니면 그냥 없애든지, 네, 어떤 방법이 상관없어요. 내 손만 떠나면 되는 거죠. 네. 자, 나한테 불필요한 거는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요? 네, 기간으로 정하면 됩니다. 3개월 내에 내가 쓰지 않거나, 내가 만나지 않거나, 내가 하지 않으면은 불필요한 겁니다. 네, 이게 3개월입니다. 아, 내년에 또 쓸 거야 라는 생각은요, 정작 내년이 돼보면은 그게 어디 있는지조차도 모릅니다. 네, 3개월 내에만 그래도 내 기억 속에 남아있고 내가 관심이 있는 거죠. 네, 3개월 이후의 것은 또 내년이 되면은요, 내가 그걸 쓸 거라고 생각한 것보다는 또 새로운 게 나와서 또 새로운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것도 불필요하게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3개월이 내가 소유한 것의 유효 기간입니다. 3개월 넘으면은요, 네, 전부 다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도 내가 하는 일이 힘들고요, 내 관계가 힘들고 내 몸맘이 힘들어요. 예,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아니면 내가 접하는 속한 사회 문물 환경이 힘들어요. 예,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네, 그게 바로 쉽게 하기입니다. 네, 쉽게 하기는요, 제가 굉장히 많은 다양한 부분에 대해서 강의를 했습니다. 네, 그 강의는 닥터유 홈페이지에 있으니까 사항마다 찾아서 쉽게 하기를 해보시면 됩니다. 네, 그동안 내가 가진 것 또는 내가 못 가진 것 때문에 힘드셨나요? 예, 그러면 당장 내가 가진 것 쉽게 하기를 해보세요. 더 이상 힘들지 않을 뿐더러요, 더 많은 것을 가지게 되고요. 뿐만 아니라 즐기고 이롭게 하고 그리고 더 성장하게 됩니다.